안녕하세요, 마호타이입니다. 7월 14일 금요일 트레이딩 내용입니다. 오늘은 아침장부터 처음에는 매도 공격을 한번 하고 그 이후로는 계속 거의 매수만 위주로 했는 것 같습니다. 중간에 뭐 매도가 들어갔더라도 거의 본전이 빠져나오거나 이렇게 있었고 계속 매수로 먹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익은 한 2.5포인트 이상 3포인트 정도, 이 정도로 마무리 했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아침장 매수는 일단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 하다가 내려가면서 여기에 5060에서 매도 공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8090 요 자리에서 모두 올청, 일단 올청한다 이렇게 했고, 기다리다가 요 자리에서 3040 40 요 자리에서 재매도를 들어갔습니다. 재매도를 들어갔는데 수익을 청산 못하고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본전에 빠져나왔습니다. 일단은 아침장 일단 0.5포인트 이상 먹은 상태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여기서 3540에서 매수 들어갔죠. 그래서 요거는 익절을 못했습니다. 좀 욕심을 부리는데 3540이 크게 수익을 제대로 나오던데도 익절을 못하고 계속 기다리다가 내려오면서 몇 틱, 한 두세 틱 먹고 일단은 철수했습니다. 여기서 고점에서 일단 0.7, 0.6% 이상 정도 나왔는데도 익절을 못하고 일단 수수료 챙기고 빠져나왔고, 여기서 이제 다시 또 6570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죠. 6570 매수 들어갔고 20 이상 2030에서 바로 월청 앞에 고점이죠. 오늘 고점 부분에서 일단 월청을 했습니다. 다시 늘먹 때 0005에서 재진입을 했습니다. 0005에 재진입하고 40 이상에서 일단 청산했죠. 그래서 여기까지 한 1.5포인트 정도 수익이 나는 상태였고, 다시 매도는 계속 보지 않다가 여기에 2530에 재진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0.3 정도 더 추가로 챙겼고, 그래서 현재는 1.8포인트 정도 수익. 여기서 매도를 들어갔다가 아직 매도에 덜 익은 것은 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바로 빠져나오고 재타 던져줄 때 여기서 재매수 들어갔습니다. 재매수 들어가서 일부 청산하고 내려올 때 빠져나오고, 그리고 다시 9500에서 가감히 재진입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7080 338 부근에서 올청을 찍겠습니다. 여기서 거의 1포인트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. 그래서 총 거의 3포인트 정도, 현재 3포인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. 여기서는 뭐 장기 추세는 따라가고, 단타 기류도는 이건 이 청산에서 2.8포인트 정도 수익 난 상태. 그리고 이후는 11시 이후에는 거의 매매를 안 했습니다. 오늘은 살짝, 여기 살짝 매도를 했다가 내려올 때 올 청산하고, 여기서 매도했다가 계속 기다리다가 막 수익이 안 나오고, 그 2530 정도에서 몇 틱 먹고, 그죠? 한 4틱 정도 청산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 이후로는 매매를 계속 접었습니다. 그래서 수익 충분하다 싶어 11시 반 이후에는 거의 매매를 안 했다. 그래서 오늘 2.8포인트 뭐 추세로 가져가신 분은 뭐 4포인트 가까이 수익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상 17일, 14일 금요일 마오타이의 트레이딩 내용이었습니다. 어제의 슬록을 모두 만회하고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